안녕하세요, 내디내만입니다. 오늘은 그 손잡이 간격 마킹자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좌우로 접혔다가 좀 짧게 접혔다가 하는 형태의 자입니다. 자, 어디 쓴 물건일까요? 자, 먼저 손잡이를 보시면은 손잡이는 구멍이 하나짜리 손잡이하고 구멍이 두 개짜리, 나사를 결합하는 두 개짜리 손잡이가 있는데 이 손잡이 간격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손잡이는 표준 간격을 보시면은 32mm의 배수체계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짜리를 제외하고 나머지 제일 작은 게 32, 그 다음에 64, 그 다음에 96, 이렇게 체계적으로 32mm의 배수체계로 되어 있고요. 물론 이 사이에 비규격인 손잡이도 있으나 대부분의 손잡이는 32mm 배수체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여기 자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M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간격이 32mm씩 커지게 일정 간격으로 CNC로 가공해서 구멍을 뚫는 자가 있습니다. 이 자를 기준으로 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손잡이 결합할 때 예를 들어서 여기 가로가 600에 폭이 200짜리 손잡이 있다. 그리고 손잡이를 이제 하나짜리, 구멍 하나짜리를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대각선을 그으셔가지고 대각선이 맞닿는 점에다가 우리가 그 드릴로 구멍을 뚫고 손잡이를 결합하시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손잡이 간격이 이제 넓다, 32 배수체계 중에서 96짜리라고 치면은, 자, 위쪽에 96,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도 96 거놓고 서로 맞닿는 선을 대각선으로 그어서 대각선이 교차되는 점, 요 두 점을 재보시면은 96mm, 그리고 이 서랍 앞판의 가운데 센터에 들어오면서 간격이 96mm짜리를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손잡이를 양쪽에 서랍 양쪽에 두 개를 결합한다. 손잡이가 구멍 두 개짜리를 넓은 서랍의 양쪽에 결합할 때는 이런 식으로 가운데 하나 금을 그어놓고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손잡이 간격만큼 대각선을 양쪽으로 그어서 맞닿는 점에다가 구멍을 뚫으시면은 서랍 가운데, 그 다음에 중간에다가 손잡이 구멍을 뚫어 가지고 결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대각선을 쭉 그어가면서 표시하면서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 일반적으로 결합할 때는 손잡이를 결합할 위치를 찾기 위해서 중간에 선을 하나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저 바깥쪽에서 얼마큼 들어올지 표시하고, 이 점에서부터 손잡이 간격만큼 다시 표시를 하고, 이렇게 줄자를 이용해서 여러 번의 자를 측정을 해서 맞닿는 교차점을 찾아내서 거기다가 구멍을 뚫어서 결합을 하셔야지 손잡이를 정확한 위치에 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보여드렸던 그 자를 보시면은 이렇게 눈금이 위아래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 레이저로 마킹을 했습니다. 레이저로 50mm까지 마킹 해놓고 1mm 단위 해놓고 위쪽에는 5mm 단위로 마킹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손잡이의 센터에서부터 32mm 간격으로 구멍이 뚫려 있는 요 자를 이 두 평행하는 마킹된 줄자 사이에 정가운데 구멍을 뚫어 가지고 결합해 놨습니다. 자, 이렇게 결합하면은 실제로 이제 3D를 그려가지고 도면을 측정한 치수입니다. 자, 내부 공간이 360이고 요 전체 공간에서 중간 센터까지 거리를 재보시면은 180에 180, 180 딱 절반에 요 중앙으로 들어오는 손잡이 구멍 센터점을 찾을 수가 있고요. 자, 얘를 만약에 옆으로 찍어 틀었다. 옆으로 찍어 틀어서도 이 두 평행선에 맞게 요 중앙에 마킹 구멍이 뚫려 있는 이 자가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재보시면은 143, 143 이렇게 내부 공간이 두 군데가 똑같이 움직이면서 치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서랍 중에는 우리가 서랍이 긴 서랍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대쪽으로 길게 펼치면은 펼쳐서 요 사이에 이 전체 눈금이 표시되어 있는 자 사이에 서랍 앞판이 들어오면은 항상 요 가운데 중앙점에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중앙점을 찾으면서 중심으로부터 32의 배수체계에다가 구멍을 뚫을 수 있도록 표시되어 있는 이 마킹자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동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좌우로 좁혔다가 넓혔다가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좌우로 당기면은 항상 요 줄자 마킹된 자는 수평 상태로 움직이고 요 가운데 얘는 움직이지 않고 항상 가운데 있습니다. 얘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더라도 가운데에 위치하게 되어 있고요. 자, 손잡이를 하나짜리를 뚫을 경우에 보시면은 손잡이를 작은 쪽으로 하던 넓게 하던 간에 기준점을 확대해서 보면은 396.5 여기 아래쪽에 맞춰놓고 아래쪽 맞춰놓은 상태에서 저 위쪽도 똑같이 396에 맞춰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저 오른쪽 모서리 위쪽과 왼쪽 모서리 아래쪽 요 대각선에 치수를 맞춰 놓으시면은 요 마킹이 되어 있는 구멍이 뚫려 있는 요 자는 항상 이 서랍의 정중앙에 센터를 찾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센터 중심으로 32의 배수체계로 우리가 손잡이 구멍이 두 개짜리인 손잡이 위치를 정확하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했을 경우 마찬가지죠. 반대로 했을 경우에는 자, 여기 336, 그 다음에 대각선도 똑같은 간격에 맞춰놓고 하시면은 중앙선에 자동 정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서랍이 클 경우에 이 마킹자를 쭉 펼치셔가지고 위쪽에 모서리 끝에 이 부분을 보시면은 360도 되네요. 여기를 맞추시고 반대쪽도 대각선 내려서 반대쪽 밑을 보시면은 여기도 360을 맞추셔가지고 자, 손잡이 구멍을 자, 여기 필요한 간격에 맞춰서 표시하시면 자, 오른쪽 왼쪽을 기준이 되는 자의 눈금에 맞춰서 구멍을 뚫으시면은 전체 서랍의 중앙선에서 중심으로부터 일정 간격으로 자동으로 정확한 위치에다가 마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킹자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보시면은 원리는 간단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가 있고요. 자에다가 이제 마킹하는 것, 줄자, 눈금을 테이프로 사서 붙이셔도 되고, 기존에 있는 줄자 같은 거를 잘라서 붙이셔도 되고요. 중요한 건 가운데에 있는 요 32mm 체계로 뚫어놓은 요 구멍, 얘가 지금 볼트로 채워놨는데 요게 수평선이 딱 맞아야지 작업할 때 삐뚤어지지 않고 똑바로 나옵니다. 자, 손잡이 마킹자를 이용하시면은 서랍의 중앙 부분이나 아니면은 손잡이 구멍이 두 개짜리인 손잡이를 가운데에 뚫을 수가 있고요. 또 넓은 가로 한 1m짜리까지 정확하게 뚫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을 보신 내디내만 출신 분들은 학원에 오시면은 요 마킹자 가운데에 정확하게 보링을 해놓은 이 자를 선착순 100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자, 예약 안 받고요. 직접 방문하신 분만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손잡이 간격 마킹자에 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